하는 거 다 넣어주면 돼. 조금 안 좋으니까 테이프만 살짝 이만큼만 들어와줘. 이렇게 되면은 맨날 컴퓨터에 틀어져 세로로 틀어가지고 보면서 안녕하십니까, 딸기 케이크입니다. 여기는 제 지인이 운영하는 카페 뒤쪽에 있는 공간이에요. 어, 이번에 여름 신메뉴가 나와가지고 제가 사진을 찍어주기로 전부 다 약속이 돼 있었거든요. 그래서 사진을 찍으러 왔어요. 근데 문제는 그거였죠. 사진을 찍는데 사진을 찍을 때 사용하는 순간광 조명을 오늘 가져갈까, 아니면 영상 찍을 때 쓰는 지속광 조명을 가져갈까, 그 고민을 살짝 했었어요. 그런데 아, 카메라가 사진만 찍을 게 아니고 영상도 찍어야 되고 뭐 이것저것 많이 있을 테니까 주변에 뭐 휴대폰을 갖고 온 사람들은 그때 찍어가지고 에스엔에스에 올려야 되고, 그래서 동영상용 지속광 조명을 챙기게 된 거죠. 아, 근데 때마침 포비에 새로운 조명이 들어왔더라고요. 가서 갖고 왔습니다. 어, 조명의 이름은 pv-4000 에이에스브이엘. 이 뒤에 게 좀 어렵긴 하네요. 가격은 백십삼만 원입니다. 아, 그냥 이렇게 말씀드리면 좀 비싸다는 생각하시겠지만 개인적으로는 이런 조명이 이 가격에 나왔어라는 생각이 들어가서 굉장히 뿌듯한 조명이에요. 자, 조명의 어떤 디테일적인 부분들을 한번 쭉 살펴볼게요. 위에서부터 봅시다. V마운트 배터리를 연결하는 이 곳이 두 군데가 있어요. V마운트를 꽂으면 이백삼십짜리 같은 경우엔 한 1시간 몇 분 정도 사용하겠죠. 이게 이백 와트급 조명이에요. 밝기가 이백 와트란 얘기가 아니고 소비 전력이 이백 와트예요. 그래서 생각보다 굉장히 저렴한 전기를 먹으면서 밝은 광을 내어주더라고요. 이 밑에 쪽으로 아답터가 이십칠 볼트짜리를 사용을 해요. 이 아답터는 보통 이렇게 꽂아 놓게 되면요, 아답터를 이 V마운트 여기 소켓 슬롯 여기다 꽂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예전에 비해 가지고 아답터가 밑에 처지는 거에 비해서는 상당히 깔끔하게 아답터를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더라고요. 자, 밑으로 계속 내려와 볼게요. 배터리 잔량을 표시해주는 인디케이터가 여기 달려 있어요. 그리고 그 아래쪽으로 이제 메인 컨트롤러가 달려 있는 거죠. 왼쪽에는 팬을 작동시키는 스위치가 있고요. 오른쪽에는 전원을 작동시키는 스위치가 있어요. 전원을 이렇게 켜보면요, 어, 여기 지금 현재 발광되고 있는 발광량이 십 퍼센트라고 써 있는 게 보이실 거예요. 팬 꺼져 있고 이걸 쭉 돌리면 팔십 퍼센트까지 작동을 해요. 그러니까 팬을 안 킨 상태에서는 팔십 퍼센트가 최대 광량이고요. 팬을 이렇게 켜게 되면은 팬 키면 소리 나나요? 소리는 많이 안 나는데 이렇게 하면 백 퍼센트가 됩니다. 다시 팬을 이렇게 꺼버리면 다시 팔십 퍼센트로 내려오고요. 어, 엘이디라고 해도 광량이 강하다 보니까 나오는 열이 있어서 팬을 켜야 풀 발광을 해주는 그런 구조로 돼 있고요. 그 밑에는 색온도를 조정하는 거겠죠. 이게 오천육백 켈빈에서 삼천이백 켈빈까지 색온도를 조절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그 밑에 디엠엑스라고 되어 있는데 이거는 컨트롤러를 이용해 가지고 꽂아서 각각의 조명들을 리모컨으로 조정하는 그런 장치예요. 채널이 일 번인데 이걸 쿡 눌러 가지고 이렇게 돌려보시면 채널이 쭉 바뀌어요. 어, 채널이 오백십이 번 채널까지 있어요. 그러니까 채널 하나 골라서 사용하시면 되는 거고, 그리고 아래쪽 이거 꺼놓고 요 아래쪽에 어댑터하고 그 디엠엑스라는 그 광량 조절 장치 꽂는 그런 터미널들이 있고요. 뒤쪽은 이렇게 하면 대부분 설명드렸고요. 자, 요쪽에 이 조명의 각도를 조절한 다음에 고정시키는 장치가 한쪽에만 달려 있어요. 이쪽은 그냥 받쳐줄 뿐이고, 여기 이렇게 rosette mount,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이빨이 있어 가지고 한번 이렇게 딱 고정해 놓으면 안 움직이도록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오면 오, barn door가 있고요. barn door에는 클립이 달려 있어요. 저도 오늘 촬영하면서 이 클립에다가 디퓨저를 연결을 했는데 위아래 클립이 있어서 트레팔지라든가 뭐 그런 그 비치는 종이를 달아가지고 조금 더 diffuse하게 라이트를 만드실 수가 있는 거죠. 자, 여기까지 오케이. 자, 그리고 barn door는 금속으로 만들어져 있고요. 아래쪽으로 내려오면 저는 이 부분이 상당히 마음에 들더라고요. 기둥이 있고 스탠드랑 연결해주는 락 장치가 있어요. 근데 기존의 조명들은 이 가운데 하나로 연결이 돼 있었어요. 하나만 있어서 이걸 꽉 묶어놔도 이게 빙글빙글 돌거나 한쪽으로 기울거나 이런 점, 그 특징들이 있었는데 얘는 세 군데를 묶어 버렸어요. 그래서 이게 빙글빙글 돌거나 그러지 않도록 여기 아주 튼튼하게 잘 만들어져 있더라고요. 이 부분은 상당히 마음에 드는 점이었습니다. 자, 이제 제일 중요한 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야 되겠군요. 조명을 켰어요. 이게 최소 발광 십 퍼센트예요. 자, 제가 아까 보조 조명으로 썼던 조명이에요. 이것도 상당히 고가의 조명인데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디퓨저가 앞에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알들이 보여요. 이거 같은 경우에. 근데 이 조명은 최소 발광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알들이 안 보이죠? 제가 색온도로 한번 바꿔볼게요.
자, 색온도를 바꿨는데도 안에 그 알들이 보이질 않아요. 그 점에 있어서 상당히 마-, 만족스럽더라고요. 저는 이게 이 앞에 있는 패널이 상당히 두꺼워 가지고 그걸 diffuse하게 만드나 보다 했는데 이렇게 만져보면 얇아요. 얇은데도 불구하고 이게 굉장히 소프트하게 뻗어 나온다는 점이 마음에 들더라고요. 일삼팔공이란 조명이 있고요, 사천이란 조명이 있고 오천이란 조명이 있고 그럴 거예요. 일삼팔공이 같은 똑같이 비-, 생겼는데 백 와트급이에요. 얘가 이백 와트급이고 삼백 와트급도 있어요. 어, 주간에 낮에 조명을 썼을 때 지금까지 나왔던 엘이디들은 낮에 조명이 그렇게 효과가 없었어요. 지금 얼마 전에 제가 이걸 가져가서 찍었던 영상이에요. 낮에 찍었는데 제 오른쪽에다가 얘를 갖다가 놓고 비치는 거예요. 거기에 목 밑에라든가 이런 부분에 암부가 낄 것 같아가지고 이쪽에 하이라이트를 하나 만들어 줬는데 상당히 보기 좋게 나오더라고요. 야간에 썼는데 야간에는 얘가 너무 세가지고 이 diffuse하게 표현이 되는 게 아니고 조금 하드하게, 그러니까 컨트라스트가 높게 표현될 정도로 조명이 좀 강력하게 받쳐준다는 거죠. 거기다 색, 연색 지수, 음, 그것도 구십육 이상 돼가지고 컬러를 표현하는 데 있어가지고 상당히 훌륭한 결과를 보여줍니다. 마무리를 해보죠. 어, 백십삼만 원입니다. 괜찮은 가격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고가의 조명과 거의 비슷한 광의 수준을 보여주면서, 그리고 배터리를 사용하실 수도 있고요. 배터리가 좀 가격이 비싸니까 이 킬로와트짜리 발전기를 쓰셔도 충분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아, 예전에 할로겐 같은 경우 이 킬로와트짜리 발전기를 가져가가지고 한 등 썼죠. 두 등 쓰면은 발전기가 너무 크게 그 무리를 하게 되니까 한 등만 썼었어요. 이 킬로와트짜리 하나에 한 등. 그 정도였는데 이거는 열 등? 열 등 쓰면 좀 <laughs> 무리가 있을 것 같고 여섯 개, 일곱 개를 이 킬로와트짜리 요만한 발전기 하나로 커버할 수 있다는 뜻이 되는 거예요. 그 점에 있어서 밖에서 사용하실 때도 상당히 괜찮으실 거라는 생각이 들고요. 오늘 제가 촬영하는 거 보시면은 일반적인 사이즈의 C스탠드 위에 어, extension arm을 꽂아가지고 얘를 위, 위에서 아래로 내려 때리고 있었어요. 좀 많이 뽑는 건 그래도 이게 규모가 있어서 위험하긴 한데 어느 정도까지는 버텨준다는 거죠. 조금 더 커다란 A형 스탠드를 사용하시게 되면 그런 식으로 사용하셔도 크게 무리가 없는 규모라는 생각이 들어요. 삼백 와트짜리는 이거보다 좀 더 크더라고요. 삼백 와트짜리 말고 이백 와트짜리라면 굉장히 범용적으로 강력한 라이팅을 하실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드네요. 자, 기타 다른 장점들도 있지만, 어, 제가 써본 바에 따르면 그 정도가, 음, 맞는 것 같네요. 굉장히 추천하고 싶은 조명이고요. 이 조명 굉장히 잘 나왔다는 생각이 들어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필승!